여러분 안녕하세요. 빅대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개인 사정으로 한남정맥에 왔습니다. 용인 석성산이고요. 여기 화장실 보이시죠? 여기가 차로 가져오는 최단 코스입니다. 자, 차를 저 위에 화장실 보이는 데 있죠? 거기다가 주차를 시키고 여기 통화사 방향으로 들머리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통화사 가는 길에 들어왔는데요. 여기 안쪽에도 주차할 공간이 여유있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석성산 450m 방향 올라가는 길인데요. 여기는 뒤에 보시는 것처럼 등산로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위에 데크 계단도 잘 되어 있고요. 하지만 450m 올라가셔야 정상에서 멋진 풍광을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날씨가 안 좋습니다. 네, 석성산 뒤에 보이는 곳이요, 450m를 좀 올라가야 하는데요. 여기가 석성산의 최대 난코스 깔딱고개입니다. 조심하세요. 힘들 수도 있습니다. 450m. 네, 뒤에 보시는 계단을 좀 타고 올라오면은요, 이렇게 헬기장이 보입니다. 자, 여기에서 여기 뒤에 보이는 길로 100m 정도 가면은 석성산 정상이 되겠습니다. 네, 통화사를 통해서 석성산 정상에 왔는데요. 날이 아주 흐리고요. 중간에 좀 비가 와서 경치가 좋지 않습니다. 시야 아무것도 볼 거 없고요. 완전 곰탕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석성산 최단 코스로 올라와 봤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최단 코스를 좋아하지 않는데요. 경우에 따라선 우리 몸풀기도 몸풀기, 핑계죠, 핑계. 몸풀기, 핑계. <laughs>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짧은 코스로 운동을 하는 것도 때로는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그럼 다시 통화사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. Let's go!